안녕하세요. 대전 사는 마카입니다. 최근 난리 났다는 대전 빵축제를 가볼 건데요. 그냥 하는 소리가 아니라 실제로 매년 축제 장소가 참가 인원들을 다 소화하지 못할 정도로 인기 있었다고 하네요. 대전이 빵으로 유명해져서 그런가 봅니다. 그럼 현장으로 가보시죠.
안녕하세요. 마카입니다. 와, 줄이 너무 길어. <laughs> 뒤에 있는 입구라서 사람이 적을 줄 알았는데 여기도 많네요. 와, 근데 작년보다 장소가 커져가지고 좀 쾌적하긴 할 것 같아요. 넓이로 보면은 거의 두 배 이상 커진 것 같은데 이 정도 규모면은 그래도 입장은 빠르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줄은 이렇게 길어도. 근데 사람이 많아서 좀 부끄럽다. 지금이 열한 시 반인데 벌써 사람이 이렇게 많아요. 열두 시 입장인데 역시 인기가 미쳤습니다. 이상하게 인기가 많은 데가 또 따로 있네요. 이벤트 부스 같은 느낌인데 일찍 들어와서 줄 서면 조금 아쉽죠. 오늘 최대한 쓰는 금액은 삼만 원까지 예상을 하는데 그거에 맞춰서 사려면은 많이 둘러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아, 감사합니다. 와, 선착순으로 사면은 뭐 서비스로 뭐 하나 주네요. 버터바 같은 건데, 와, 사면은 이렇게 주시는 거예요?
이거는 매장에서 드실 수 있는 트레이고요.
아,
사면 저희가 휴대에 이렇게 투명으로 나오거든요.
아, 밑에 있는 거구나.
네네. 증정으로 드릴게요.
아, 그래. 아, 와, 감사합니다. 와, 아메리카노 공짜. 와, 여기서는 디저트를 하나 사니까 아메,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공짜로 하나씩 주네요. 뭐 축제라고 더 저렴하게 주는 건 아닌데 하나씩 끼워주는 게, 어, 좋습니다. 벌써 뭐, 뭐가 많아. 벌써 주머니가 꽉 차가지고 <laughs> 힘들어. 지금까지 두 개 샀는데 먹을 게 되게 많아요. 아메리카노도 있고. 이게 제가 간 부스가 인기 있는 부스는 아니었는데 하나하나 찾아다니는 재미가 있네요. 굳이 인기 있는 데 갈 필요는 없어.
여기는 오늘 파는 빵들을 다 진열해 놓은 것 같네요. 이거를 먼저 보고 돌아다니면 좋을 것 같네요. 이게 성심당 말차 티소. 어, 실제 파는 거를 갖다 놓으니까 정하기가 좋네요. 어, 이것도 이쁜데? 어, 오, 컵케이크 이쁘다. 와. 사진, 네. 네, 네. 아, 네. 작년엔 공짜로 줬었는데.
야, 이제 이제 야, 여기를 잘 붙잡고.
이게 귀여운 빵백을 그 에스엔에스 팔로우하면 천 원에 살 수 있는데 아예 빵을 사기 전부터 이걸 먼저 받아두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양면으로 귀엽게 이렇게 돼 있는데 크기가 커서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도장을 두 개를 찍으면은 크레인으로 상품을 뽑을 수 있어요. 근데 이거 뽑는 것도 어려울 것 같은데? 저기 안으로 넣으면 되는 거죠.
빨간 선 위에 올리시면 됩니다.
아, 이거?
많이 세게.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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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서 보면은 빨간색 안에 들어간 거 아니에요?
아, 오십 퍼센트 이상 돼야 되지만 해드리겠습니다.
아, 네. 어, 아, 감사합니다. <laughs> 가라로 해줬어요. <laughs> 원래 이거 안 찍어줬으면은 다른 거 도전 안 하려 했는데 다른 것도 도전하겠습니다.
아니, 두 번 중에 한 번만 성공하시면 돼요.
네. 어, 바로 삼 점 슛. 어, 아, 아니, 꽝이면 너무 어이없잖아. 이거 받으려고 한 삼십 분 넘게 섰는데 이거 뽑기 하나에 결정되다니.
세 개만 있어요.
이거 종이는 뭐예요?
이거 굿즈예요.
아, 굿즈예요? 아, 아,
네, 노란색 종이는 상품권이에요. 시작할게요.
굿즈, 굿즈를 뽑아요. 어, 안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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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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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네, 감사합니다.
진짜.
되고요. 이천이십오 대전 빵축제인 것 같은데요. 트로트 신청하셔도 되고요. 네, 편안하게 다시 한번 부탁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신청곡 보내주셔서 두 곡도.
즐거우세요? 네, 이천이십오 년 빵축제 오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드리며 저희 올해 이제.